플랫폼 사업하고 있는 최윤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내주신 분하고 나중에 잘 상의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업하고 있는 거는 글로벌 플랫폼 분양 사업입니다. 제가 플랫폼을 광고를 합니다. 주위 분들한테, 뭐 친구나 가족들한테 하겠죠. 그래서 가입하시면 아무 조건 없습니다. 그냥 가입만 하시면 5만 원을 드립니다. 뭐 우리나라로 표현하면 이제 포인트인데요. 5만 포인트인데 이제 현금처럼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플랫폼에서 소비를 하시면 그 현금처럼 쓰실 수 있는 포인트를 줍니다. 소개 받으신 분도 가입을 하시고요. 무료 가입을 하시면 5만 원 받고요. 그 다음에 저도 거기에 대한 5만 원을 또 받게 됩니다. 가족도 마찬가지로 소개받으면 5만 원을 받고요. 그 다음에 5만 포인트입니다. 5만 포인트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친구나 가족들이 이제 또 본인도 가입해 보니까 좋으니까 또 소개를 하겠죠. 그러면 이분들도 또 당연히 5만 포인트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친구나 가족들도 소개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포인트를 또 받게 되겠죠. 이게 사업 설명의 끝입니다. 예, 이거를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는 것 뿐이지, 예, 이게 사업은 다 이게 끝입니다. 그래서 친구들에게 소개하고 5만 포인트 받고요. 그 다음에 가입하고 5만원 받습니다. 그리고 그 5만원 받은 거를 가지고 바로 즉시 소비를 하시면 10%의 캐시백을 또 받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업하는 데 있어서 최고의 묶이며 최고의 장점입니다. 이렇게 플랫폼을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 회사가 대만에 있는 엑스턴이라는 회사입니다. 무한대로 돌려준다는 뜻이고요. 자, 이 회사는 21년도 3월에 법인 설립이 됐고 5월 달에 사업을 시작을 했고요. 현재 대만 같은 경우는 2300만 명 인구가 있는데 1600만 명을 가입을 시켰습니다. 2년도 채 안 돼서. 그래서 이때부터 글로벌로 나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셨겠죠. 그래서 14개국에 이미 지사가 다 설립이 되어 있고요. 같은 사업을 시작한 그때 이제 당시에 청아통신이라는 우리나라로 비교를 한다면 약 SK통신인데 회원이 약 800만 명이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그 회원들이 써야 할 60억 포인트를 XTURN 쇼핑몰에 와서 쓸 수 있게끔 한 겁니다. 그리고 XTURN 회원들은 통신요금을 포인트로 낼 수 있게끔 서로 이렇게 교차해서 쓸 수 있게끔 협약을 맞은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해죠. 3월 달에 공무원이 있는데 공무원이 써야 할 예산이 약 3천억입니다. 3천억. 이거를 마찬가지로 XTURN 쇼핑몰에 와서 쓸 수 있게끔 한 거죠. 그래서 공무원들이 다 가입을 하신 거고요.
그렇게 나머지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한국 중소기업 주주마켓 거래소라는 걸 저도 이 사업을 하면서 처음 이제 접했는데, 이게 왜 만들어졌냐면, 우리가 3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상당히 좀 어려움을 많이 겪었죠. 개인, 뭐 기업, 국가가, 전 세계가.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중소기업 그 주주분들 몇 분이 이제 그 한국 중소기업 주주마켓 거래소라는 거를 만들자. 그래서 우리 그 주식을 상장도 시키고 또 거래도 하고, 그래도 현금도 좀 융통해서 쓰고, 그다음에 우리 중소기업 제품들을 좀 홍보도 좀 하고, 그래서 일반 로드샵에 제품들을 무료로 설치해주고 제품들도 미리 깔아드리고 해서 기존에 오는 고객들을 대상으로 제품들을 이제 판매를 한 거죠. 홍보를 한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다니는 미용실에 고객이 머리를 하고 그 중소기업 제품들을 10,000원어치 샀을 때 한국의 주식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소식이, 이 아이템이 XTURN 본사의 회장님한테 기회가 들어가서 상당히 좋은 아이템이라고 이제 여기시셨나 봐요. 그래서 한국으로 연락이 와서 한국에다가 문의를 하니까, 우리가 대만에 있는 엑스턴이라는 쇼핑몰을 가지고 있고 그 쇼핑몰에 한국 제품들을 런칭을 해서 광고하고 판매를 해줄 테니 우리 엑스턴에 있는 회원들한테 한국의 주식을 줄 수 있느냐고 물어봅니다. 예, 당연히 또 한국에서는 또 뭐 물건 팔 욕심에 이제 준다고 했겠죠. 예, 당연히 줘야 되고요. 그래서 그렇게 돼서 우리 한국하고 엑스턴이 들어오게 된 겁니다. 한국으로 이제 엑스턴이 들어오게 된 계기가 됐는데, 그래서 말로만 하지 말고 계약서를 쓰자. 그래서 협약식을 맺으면서 올 5월 달에 엑스턴에 대한 XTURN 코리아 법인이 만들어지고요. 그래서 올 10월 달에 제주도에서 XTURN 코리아 그랜드 오픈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협약식을 맺으면서 이렇게 발전이 됐죠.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글로벌 사업을 시작이 이제 한국으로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죠. 그래서 협약식을 이렇게 가졌고요. 회장님이시고요, XTURN, 그다음에 주주마켓 거래소 회장님 협약식을 가지면서 우리나라의 신문방송에 다 나갔고요. 대만에도 신문방송에 다 나갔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제품들을 XTURN 그 쇼핑몰에서 팔아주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XTURN 그 쇼핑몰에 들어가면 이렇게 카테고리가 10가지가 있는데, 요 VIP 상품이라는 것은 엑스턴의 회원이 1600만 명이 있고요. 그 중에 80만 명이 사업가입니다. 저처럼 엑스턴을 통해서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돈을 벌고 있는 사람들을 사업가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 사업가들만 들어갈 수 있는 폐쇄몰입니다. VIP 상품이라는 곳은. 예, 그래서 여기에 우리나라 국내 제품들이 약 50여 가지가 런칭이 되어 있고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가지의 제품을 샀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예를 들어 50만 원, 50만 원씩 국내 제품을 샀다라 전제하에 그러면 국내 주식을 50만 원, 50만 원을 추가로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이렇게 한국 제품들이 팔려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엑스턴이라는 오프라인 매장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엑스마트라는 곳인데 요번에 저희한테 내년 3월 달부터 오프라인 매장이 오픈이 됩니다. 약 3,000개에서 5,000 점포가 오픈이 되고요. 또 제가 이제 본부장인데 본부장이 달성이 되면 엑스마트의 매장을 위탁 운영권을 줍니다. 저희한테. 그리고 보증금, 임대료, 인테리어 비용, 그다음에 상품, 그다음에 수익의 매월 정산을 하겠죠. 정산에 대한 일정 부분을 저희한테 논아갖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 점포를 하나를 내주는 거죠. 본부장들한테. 너무 감사한 거죠. 그리고 쇼핑 초대형 물류센터를 4개나 가지고 있고요. 2주년 기념 파티를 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제주도에서 10월 12일 날 그랜드 오픈을 했고요. 본부장들이 그때까지 23명이 나왔고요. 지금 현재 30명이 넘어갔습니다. 예, 엑스턴. 그래서 요분이 이제 회장님이시고 엑스턴의 최대 주주, 가장 많이 투자하신 분이고 이분이 엑스마트 회장님이십니다. 그래서 이미 한국에 엑스마트에 창업할 수 있는 비용은 이미 한국에 다 들어와 있고요. 내년 3월 달부터 이제 오픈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엑스포인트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사업을 하면서 이제 그 수당을 받는데 저희는 이제 지금은 하나카드, 윈카드로 이제 저희가 수당을 받고 있고요. 90%는 현금화 하실 수 있고요. 출금, 송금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10%는 쇼핑몰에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본인 쇼핑몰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그 나머지 오프라인 매장에서 일반 로드샵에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불변의 법칙입니다. 어느 나라든 14개국이 지금 지사가 나가져 있는데 그 나라에 오픈을 했을 때 무료 회원을 뽑으면 유치를 하게 되면 가입자도 5만원, 소비자도 가입하신 분도 5만원, 추천자도 5만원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5만 포인트를 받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그 즉시 쓰시면 10%는 캐시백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제가 사업을 시작한 겁니다. 소비가 크면 클수록 나 혼자 소비하는 게 아니라 내 산하에 있는 회원들이 같이 소비를 하게 되면 수익은 더 극대화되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정회원부터 시작을 했어요. 대만 달러로 3만 달러를 내시면 우리나라 돈으로 135만 원이고요. 하나카드, 윈카드를 발급할 비용이 5만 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1번 세트 4가지, 2번 세트 3가지. 그래서 본인이 마음에 드시는 거를 초이스 하시면 그 제품도 받는 거고요. 판권도 획득하는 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정회원이 되시면 이렇게 쇼핑몰을 분양이 받고요. 본인 쇼핑몰입니다. 그리고 정회원이 되시면 지금 프로모션 기간이라 이 엑스턴은 이미 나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자와 신규 가입자, 추천받은 자죠. 그분들 각각 나스닥 주식을 100주씩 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정회원은 30%의 마진을 본인 쇼핑몰에서 누군가를 초대해서 그분이 물건을 사게 되면 30% 마진을 받게 됩니다. 캐시백 당연히 받고요. 요번에 이제 프로모션 걸려서 이게 끝났는데 저희가 3박 4일 동안 11월 28일서부터 12월 1일까지 3박 4일 동안 저희가 묵을 호텔입니다. 그리고 중국 진출 확정이 됐기 때문에 XTURN 글로벌 건물입니다. 1층은 쇼핑몰 전시장이고요. 2층 회의실, 미팅룸, 3층은 사무실이고요. 그 다음에 4층부터 15층인데 호텔입니다. 그리고 직급자들 중에 아마 본부장 정도 되시는 분들은 여기를 무료로 쓰지 않을까 개방이 될 겁니다. 그리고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주식을 구글에서 검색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증서입니다. 증서. 그리고 상장가가 0.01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원이고요. 현재 환율 변경하면 약 한 1,400원 정도. 그리고 20년 6월 3일 날 상장이 됐고요. 나스닥 홈페이지입니다. 뭐 등락폭이 조금 있고요. 반등이 돼서 다시 원상태로 또 1달러 다시 넘었고요. 그 다음에 HAFG로 검색을 해야지만 검색이 됩니다. 엑스턴의 자격 및 권리입니다. 무료 회원이 무료 회원을 뽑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5만원을 소비하게 되면 10% 캐시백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일반 회원은 뭐냐면 내가 10만원만 소비를 하게 되면 일반 회원으로 업그레이드를 해드립니다. 그때부터 쇼핑몰을 무료로 제공을 받고요. 회원 모집 가능하고요. 판권은 20%를 줍니다. 본인 쇼핑몰에서 판매가 일어났을 때 20%의 판매 마진을 준다는 거죠. 저는 그리고 일반 회원은 하루에 벌어갈 수 있는 돈이 약 225만 원만 벌어갈 수 있고요. 월 6,750만 원만 벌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거기에 만족을 못하기 때문에 정회원부터 시작을 한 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 똑같은데 30% 판매 권한이 생기는데 본인 쇼핑몰에 주위에 뭐 중소기업 제품들을 판매하시는 분을 알고 계시다 그러면 본인 쇼핑몰에 올릴 수 있습니다.
대리점, 내가 A, B 두 줄입니다. 대만은 네 줄이고요. 저희는 후원 추천인데 대만은 후원 추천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A, B를 설계를 했을 때에 그러면 대리점이 되고요. 정회원을 이제 소개하는 거죠. 그 다음에 총판은 각각 5명씩 더 추가로 소개하게 되면 총판이 되고요. 그리고 본부는 제가 지금 본부인데 각각 50명씩 더 추가를 하면 좌우로 하게 되면 이렇게 45%. 그 다음에 총판은 VIP 추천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본부는 관광상품의 추천권을 또 되어 있고, 대리점은 해외 판매권을 또 부여를 해줍니다. 내가 AB를 이렇게 추천합니다. 직추천이죠. 그러면 내가 대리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좋은 스폰서를 만나서 AB를 달아줘도 나는 추천자가 됩니다. 대리점이 됩니다. 그래서 후원궤도입니다. 후원궤도. 내가 대리점은 됐어요. 3번부터 12번까지는 내가 안 했어요. 근데 내 밑에 이렇게 산하에 정회원이 추가가 되면 저는 총판 자격을 주어줍니다. 예, 내가 했든 네가 했든 상관 안 해요. 내 밑에만 있으면 가능한 겁니다. 예, 마지막 본부입니다. 이렇게 A, B 내가 총판까지 다 했어요. 근데 본부는 내가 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얘는 우리 여기 본부 자격을 취득을 하는 게 됩니다. 그래서 9월 3일 날 제가 사업을 시작을 했고요. 10월 10일 날 본부 마감을 했어요. 37일 소요가 됐고요. 제가 이번에 제주도에서 이렇게 증서를 받았는데 500주 주식을 받은 겁니다. 이분은 제 파트너고요. 이분도 그 다음 날 11일 날 본부 마감을 하시게 된 겁니다. 엑스턴에 제휴된 캐시백을 제휴된 회사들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또 많이 있죠. 이 회사들이. 그리고 엑스턴 본사 회장님, 대표이사님, 제주주, 그다음에 중소기업 마켓 회장님, 그다음에 우리 코리아 법인 대표님. 나스닥 주식을 받으려면 주주마켓 거래소를 가입을 하셔야 되고요. 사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글로벌 대표자 사업자님이시고요. 윈카드, 저희가 윈카드로 수당을 받았었는데 지금은 하나카드로 받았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147만 7,575원이 제가 받은 수당입니다. 신한카드로. 그래서 요 네 가지를 받은 거를 다 합산하면 147만 7천원이 되고요. 제가 9월 3일 날 사업을 시작을 했고 9월 8일 날 제가 첫 수당을 받았는데 107만 원, 그리고 15일 날, 15일 날, 15일 날 받아서 요게 140만 원이 된 겁니다. 이제 하나카드로 받았고요. 하나카드로 받고 난 이후서부터는 수익이 극대화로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빨간 거는 수입이고요. 아니, 파란 거는 수입이고요. 빨간 거는 지출한 겁니다. 이렇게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좀 이상하죠? 내가 사용한 금액은 900, 들어온 돈은, 받은 돈은 820. 이상하죠? 예, 이게 한 달로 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달로 끊기 때문에. 예. 이분들은 이번에 이제 제주도에 이제 오신 대만의 VIP 분들이고요. 이분들이 월 소득이 1억 되시는 분들입니다. 이렇게 청년까지. 그리고 제주도에 가시면 이렇게 제주도 우리나라의 1호 스토어가 이렇게 있고요. 예, 이런 제품들이 가셔서 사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무료 회원이 10만 원만 소비를 하게 되면 20%의 자기 본인 쇼핑몰 분양 받으시고요. 공짜로 무료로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20% 판매 마진이 주어지죠. 저는 이제 일반 회원에는 만족을 못하다 보니까 정회원을 시작을 했고요. 30% 마진을 주고 대리점은 35%, 2명을 추천한 거죠. 그 다음에 각각 10명씩, 아니 5명씩 하면 총판이 되고요. 그 다음에 50명씩, 각각 50명씩 하면 45% 본부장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 많이 늘어나다 보면 늘어나다 할수록 기업들이 들어오죠. 예, 우리 물건 팔아달라고. 예, 그러다 보면 돈 버는 사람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돈 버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면 전 세계의 매출, 자, 한국이 지금 12월 말까지 1000명의 사업가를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지금 10,000명 정도 세팅이 거의 끝났고요. 그 다음에 대만은 80만 명이 이미 세팅이 되어 있죠, 사업가가. 그래서 한국 밑에 중국이 들어오고요. 중국 밑에 대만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100억이 월 매출액이 일어났다. 세 나라에 합쳐서 그러면 10%는 캐시백 해주죠. 제품 20% 가져가고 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엑스턴의 20%는 운영비로 써야 되겠죠. 그 다음에 50%가 수익입니다. 수익. 이거를 대리점, 총판, 본부 이 세 사람들한테 수익의 50%를 80%로 n분의 1로 나누어 갖는 게 우리의 사업의 목표고 사업의 비전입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요번에 신설된 이제 그 수당인데요. 전 세계의 XTURN 글로벌 매출액의 3%를 최고 직급자인 본부장입니다. 본부장한테 매월 3%를 공유를 해주겠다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앞으로 자, 짧은 시간 내에 사업 설명회를 마치다 보니까 조금 빼먹은 것도 있고요. 예, 그렇지만 이 동영상을 보내주신 그분하고 자세히 물어보시면 그분이 저보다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궁금한 거 있거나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라면 이 동영상을 보내주신 분과 상의하시면 그분들한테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예, 이것으로 사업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